몇 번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도로아미타불에 대한 그 유래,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긴 하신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참 커다란 귀감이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찰 중에 하나, 여러 개의 사찰이 있었지만 금강산에 장안사라는 왜 노래도 있잖아요. 장하던 금전벽의 이런 노래의 그 주제가 되는 그 장안사에 있었던 실화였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도를 깨달은 만성스님이라는 유명한 큰 스님이 계셨는데요. 이 장안사에 그 밑에서 저기 수행하던 젊은 행자가 하나 있었는데, 이 사람이 머리가 너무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laughs> 석두 행자라는, 석두라고 이제 아주 돌머리다 이거야. 그런 별명을 받았고 도저히 경문을 배울 수 없는 처지였다고 그럽니다. 저도 이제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인데 글을 몰라가지고 한번 그 학생을 이렇게 가르쳐 봤어요. 에이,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가르칠 수 있겠다 해가지고 가짜를 쓰고 나 다를 쓰면 가, 나, 다를 하면 가나다 해요. 그 다음에 나자를 지우고 요거 가 다음에 요게 뭐냐 그러면 못하는데, 그때 제가 가슴을 만져봤거든요. 그 친구. 그랬더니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뛰는 거야. 어릴 때 너무나 억싸를 많이 받은 거예요. 뭐 못한다고 막 혼을 놨다거나 그런 틀림없이 무슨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석두화상도 아주 돌머리라서 석두행자라는 이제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는 아미타불만 외워라. 나무 아미타불도 못해요, 이 친구는. 나무자가 들어가도 그걸 못 외워. 그래서 네자는 참 리듬에 맞추기 좋잖아요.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만 하면 되니까. 특히 걸을 때 뭐 또 일할 때도 아주 굉장히 좋잖아요. 네자로 된 그 아미타불만 하면 되니까. 이제 그러니까 물론 그에게는 어려운 일을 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런 친구한테. 그러니까 순 허드렛 일만 하는 거예요. 뭐 나무 해오고 불 떼고 장작 패고 뭐 마당 쓸고 뭐 이런 허드렛 일만 하게 되었고, 그저 그 대신 이제 그런 사람일수록 참 우직하고 시킨 대로 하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하는 동안에 그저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계속 아미타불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이 아미타불을 하고 있는지 뭐 했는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모르죠. 그렇잖아요. 그런 그냥 뭐 일 아무 말 없이 그냥 열심히 일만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뿐이죠. 그렇게 무려 10년 동안 끊임없이 아미타불만 마음속으로 불렀어요.
그 사람은 이제 고성염불로 안 하고 이제 염불선처럼 마음속으로만 하는 염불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만성 스님이 그렇게 가르쳤던가 봐요. 이제 하루는 그 친구가 이제 아미타불 아미타불 하면서 가서 걸음도 빠르고 굉장히 빠르게 다닌다 이런 소리를 들었으니까 하루는 그 만성 스님께서 그 도반에게 편지를 하나 써가지고 너 편지 좀 갖다 전해주고 와라. 그래서 석주 행자를 불러가지고 심부름을 시켰어요. 금강산에서 직지사 저 아래에 있는 그 직지사까지 내려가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죠? 굉장히 먼 거리잖아요. 금강산 옛날에 다 도보로 다녔으니까. 그런데 석두행자는 그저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 박자 맞추기 좋잖아요. 이것만 하고 걸어서 이제 오직 염불만 하면서 도착했는데 편지를 받은 그 큰 스님의 도반 스님이 석두행자에게 묻기를, 그래 자네 언제 출발했는가? 예, 아침 먹고 출발했는데요. 그래서 편지를 딱 보니까 편지에 쓰여있던 날짜하고 오늘 날짜인 거야. 확실히 오늘 출발한 것은 맞는 것인데, 아니 일주일이나 걸려야 오는 거리를 하루 만에 왔다는 게 너무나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자네 그 무슨 수행을 하고 있는가? 저는 만성 스님께서 그저 아미타불만 하라고 해서 그것만, 오직 그것만 했습니다. 일하면서. 그래, 염불이 잘 되더냐? 예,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염불만 시작했다 하면은 해가 뜨는지도 모르겠고 밤이 왔는지도 전혀 알 수 없었고, 그래서 종종 배가 고픈도 잊어버리고요. 춥고 더운 것도 모르고 지냈고, 잠속에서도 아미타불 염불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올 때도 아미타불만 열심히 부르니 강을 건너는지 산을 넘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오직 아미타불 염불만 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반 큰 스님의 도반 스님이 야, 저 행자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은 했으나 그 자기도 큰 스님인데 <laughs> 위신을 세우기 위해서 위신상 뭔가 좀 도움 뭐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는 소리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말이야. 원래 그냥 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나무 아미타불이네. 그렇게 불러야 하는 것이네. 알겠는가? 하면서 친절히 이제 앞에다 나무자를 붙이라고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이제 충직한 그는 금강산 심부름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길에 그 큰 스님이 또 그렇게 가르쳤으니까 가면서 아미타불을 불렀다가 나미아미타불을 불렀다 헷갈려가지고 갈 때는 올 때는 하루 만에 온 놈의 길을 일주일이 걸려서야 겨우 도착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 만성 스님은 알거든요. 이 친구가 염불삼매에 빠져가지고 걸어가면 신족통을 해가지고 굉장히 빨리 간다는 거 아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늦게 도착한 거야. 그래가지고 만성 스님이 물어봤어요. 야, 너 그 한 3일이면 갔다 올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늦게 걸렸냐? 뭐 8일이 걸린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그 저 큰 스님의 도반 스님께서요, 제가 무슨 수행한다 그랬냐고 그러길래요. 제가 아미타불을 부른다 그랬더니 거기 앞에다 나무자를 붙이라 그래가지고요. 그것을 외우느라고요. 아미타불 하면 편한데 그 나무 아미타불이라 그랬다가 아미타불이라 그랬다가 계속 이거 헷갈리고 그래가지고 뭐 걸어가면서 강을 건너는지 뭐 길을 가는지도 모르고 갔었는데 올 때는 그게 안 돼가지고 굉장히 고생해가지고 오는데 굉장히 힘들었고요. 시간도 이렇게 오래 걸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만성 스님이 야 이놈아, 아미타불을 부르는 것이나 남이 아미타불을 부르는 것이나 도로 아미타불이란 말이야. 도로 같은 것이란 말이야. 이렇게 불러가지고 그것이 그 말 호통소리에 그동안에 이 염불을 하면서 응축됐던 염불 공덕이 폭발을 하면서 자기 속에 있던 자성불을 깨닫게 돼서 깨달은 사람이 되는 일생일대의 환희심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로아미타불이라는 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아미타불이나 남이아불타불이나 도로 아미타불이다 이거야. 그게 도로 아미타불 아니냐 하는 말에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게 돼서 이 석두행자가 덩실덩실 소리를 지르며 춤을 추면서 그것이 바로 도로 아미타불이었네 하면서 날아갈 듯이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아주 가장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염불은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부처님의 마음을 불신과 불광과 불력을 그대로 전수받는 방법이잖아요.
정토 삼부경에 보십시오. 부처님이 얼마나 많은 공을 들여가지고 이 나미아불타불이라는 아미타불 부처님이라는 그 극락세계를 총괄하시는 부처님을 모시고 그걸 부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있는지 나미아불타불을 부르면 다 그것이 일어나게 돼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야 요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렇게 머리 굴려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석두 행자처럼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걸어가면서도 강을 건넜는지 산을 건넜는지 뭐 비탈길을 갔는지 이런 것도 잊어버리고 그냥 하루 만에 일주일 가야 될 거리를 하루 만에 신족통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석두행자의 그 염불 공덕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우리는 이걸 엿볼 수 있게 되잖아요. 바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거기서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했느냐 그랬더니 염불을 시작했다 하면 해가 뜨는지 밤이 왔는지 전혀 알 수 없었고 배가 고픈 것도 잊어버리고 춥고 더운 것도 모르고 지냈으며 그저 잠속에서도 아미타불 염불이 계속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고 갈 때도 열심히 부리니 강을 건넌지 산을 넘었는지 전혀 모르고 염불만 하고 왔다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런 처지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충실한 마음으로 이 석두행자처럼 염불을 하면 어찌 호염이 없겠습니까? 호염이 없는 것은 너무 생각하고 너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요리 재보고 저리 재보고 이런 마음 때문에 오히려 염불의 효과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몇 번씩 하는 이유는 정말 저도 이 얘기를 듣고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고 교훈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